안녕하십니까. 자, 실기 이천이십사 년 이 회차 필답형 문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에 일반용 액화석유가스 시설 중 압력조정기 기밀시험 압력 관련 일에서 사에 알맞는 압력을 쓰시오. 자, 지금처럼 우리가 조정기, 조정기에 뭐냐면 입구압력과 출구압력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일 단 감압식 저압 조정기, 이 단 감압식 일 차용 조정기, 자동 절체식 저압 조정기. 자, 지금 요 내용이 어, 있습니다만은, 자, 이 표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그죠? 이 표에서 이걸 다 외우기가 실제로 좀 까다롭습니다. 그죠? 이 문제가 또 뭐 자주 나온다 이렇게 되면 꼭 외워야 되지만 또 뭐 그렇게까지 출제 빈도가 뭐 자주 나오는 건 또 아니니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 점 오육, 일 점 오육. 자, 요거는 일 단 감압식 저압, 준저압입니다. 그죠? 입구압력 동일하죠. 이건 같이 보시면 되겠고, 그죠? 그 다음에 이 단 감압식 일 차용입니다. 그럼 이 단 감압식이라는 것은 감압을 두 번 하는 거니까 일 차 측이 당연히 압력이 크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 차 측이 당연히 압력이 그만큼 또 줄어들겠죠. 줄어들고 줄어들고 이런 식이니까요. 자, 그러면은 일 차용은 일 점 팔, 그 다음에 이 차용, 이 차용 저압과 준저압이지만 둘 다 영 점 오, 영 점 오 동일하다. 그죠? 동일하다. 이렇게 동일한 거는 같이 좀 기억을 해 주시면 되죠. 그 다음에 자동 절체식 마찬가지 일 점 팔, 일 점 팔. 이거 어디서 나오느냐? 요 앞에 이 단 감압식 일 차용, 그죠? 이 단 감압식 일 차용 일 점 팔 동일합니다. 그죠? 동일하다. 그 다음에 출구압력, 자, 오 점 오 킬로파스칼. 그 다음에 조정압력 두 배, 여기도 아, 내용이 있죠. 그 다음에 오 점 오 킬로파스칼 이상. 이런 식으로 어, 마찬가지죠. 오 점 오 조정압력 두 배, 그죠? 조정압력 일 점 오 배 이렇게 되어 있죠. 두 배, 두 배, 두 배, 오 점 오, 오 점 오, 오 점 오, 그죠? 백오십. 요거 하나 다르죠. 그죠? 그래서 이런 유사성을 가지는 것들끼리 끼리 좀 해서 여러분들 좀 어, 기억을 해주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보기는 도시가스 사용시설 관련 내용이다. 괄호에 알맞은 것을 쓰시오. 자, 보기 보시면 가스 사용시설에는 연소기 각각에 일 번 상자콕 등을 설치한다. 다만 연소기가 배관에 연결된 경우 또는 가스 소비량이 이 번 킬로칼로리 per hour를 초과하거나 사용압력이 삼 점 삼 킬로파스칼을 초과하는 연소기가 연결된 배관에는 이와 동등한 성능을 가진 배관용 밸브를 설치할 수 있다. 자, 먼저 지금 보시면은 이게 이제 케이지에스 코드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죠? 예, 그대로 나오는 내용인데 뭐가 틀리냐면 상자콕이라는 말은 없습니다. 없는데 여기 문제에서는 이제 상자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콕이 들어간다 이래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무슨 콕, 무슨 콕, 그죠? 그럼 우리가 퓨즈콕이라는 걸 알 수 있다. 그 얘기 뭐냐? 퓨즈콕, 상자콕은 소형일 때 사용한다. 이런 개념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가스 소비량이 큰 경우 얼마? 만 구천사백입니다. 이거 수치 그대로 외워두시면 되겠죠. 초과할 경우에는 배관용 밸브를 설치할 수 있다. 그러니까 콕 말고 밸브 설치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죠? 자, 근데 이런 거 이제 보시면은, 어, 케이지에스 코드, 코드집에 보시면 이 상자콕이라는 말은 없습니다. 없는데, 뭐 어떤 분들 보면 이거 없는데 왜 여기 써놨느냐, 이렇게 할, 할 수가 있는데, 실제 문제 출제할 때 보면, 어, 유사성이 있는 거, 특히나 지금, 어, 우리가 코드집에는 퓨즈콕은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걸 문제로 출제를 해놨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어, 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또는 있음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또 참고할 수가 있잖아요. 콕이 있으니까 아, 똑같은 콕이다 이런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더 쉽게 또 알 수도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문제 자체는 조금씩 뭡니까 이게 여러분들을 속이기 위해서 어, 좀 들어가는 그런 내용들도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어, 속아서 어, 문제를 어, 잘못 판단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냥 어, 여러분들 공부하신 대로 또는 참고할 수 있는 것도 참고하시고 그런 식으로 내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퓨즈콕 만 구천사백이다. 자, 삼 번에 도시가스 배관 선정 시 배관의 구비 조건 네 가지를 쓰시오. 자, 요거는 이제 뭐 배관의 구비 조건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가스 흐름이 원활할 것, 그 다음에 강도, 그죠? 그래서 내부 압력이나 외부 하중에 대해서 견디는 강도, 기계적 강도를 가질 것, 이런 내용이 되겠고, 그 다음에 내식성, 그죠? 내식성을 가져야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절단, 가공, 접합 용이할 것, 또 가격이 저렴할 것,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일반적인 배관의 어떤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도시가스 배관 선정이라고 해서 도시가스에서 딱, 딱히 뭐 어떤 특징이 있는 것은 아니고, 이 문제 자체도요, 배관의 구비 조건이다, 이런 개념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시가스 자체는 매몰 배관, 그죠? 매몰 배관 에, 사용도 하기 때문에 아, 여기 보시는 것처럼 토양이나 지하수, 부취제 등, 그죠? 이런 것들에 의한 내식성 가져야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사 번에 엘피가스 기화 방식 중 강제 기화 방식과 비교한 자연 기화 방식의 특징 두 가지를 쓰시오. 자, 강제 기화라는 것은 이제 대용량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연 기화 방식은 소용량이다 이런 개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특징 자체도 보시면 소량 소비처에 적합하다. 그죠? 자연기화식은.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뭡니까? 기화 능력에 한계가 있다. 기화를 시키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죠? 예. 기화기를 이용해서 강제로 기화시키면 언제든 내가 기화시킬 수 있는 거죠. 주변의 온도나 이런 거 관계없다는 거예요. 그죠? 근데 주위의 온도의 변화에 따라서 자연기화 방식은 문제가 한계가 있을 수 있죠. 그 다음 마찬가지 가스 조정, 조정 및 어, 발열량 및 변화가 크다. 예, 그죠? 어, 기화 능력 자체가 들쑥날쑥 했을 때 이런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고요. 다량의 용기수가 필요하다. 어, 다량의 용기수가 필요하다. 그래서 특징 자체는 뭐 크게 요런, 요렇게 뭐 두 개 쓰라 이러면 두 개, 간단한 거 두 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연기화 방식은 뭐다? 소용량, 소량, 그죠? 소량이다. 이런 개념으로 문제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 번에 다음의 과정을 이상기체 상태 변화에 따른 압력, 부피의 관계식으로 표현하시오. 등온 과정. 등온, 온도가 일정한 상태에서 변합니다. 그죠? 온도가 일정하다 그러면 피브이는 일정하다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피원, 브이원은 뭡니까? 피투, 브이투 이렇게, 그죠? 우리가 뭡니까? 이거는 비례죠. 비례. 하나가 커지면, 아, 반비례죠. 하나가 커지면 다른 하나가 작아진다. 이런 식으로 일정하다는 거죠. 변화 자체가, 그죠? 예. 온도의 어떤 그게 없으면 등온, 그죠? 온도의 변화가 없이 동일한 온도상에서는 항상 일정하게, 그죠? 하나가 커지면 다른 하나가 거기에 상응해서 작아지고 뭐 이런 개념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커진 만큼 작아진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단열 과정. 열출입이 없는 상태입니다. 열출입이 없는 상태. 보시면 피원분의 피투는 브이투분의 브이원. 자, 비열비 K다. 그죠? K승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단열, 열출입이 없습니다. 열출입이 없으니까 압력을 뭐가 증가하게 되면, 압력이 증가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체적 부피는 작아지게 되겠죠. 그죠? 작아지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단열 과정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등온 과정은 일정하다는 것. 자, 다음은 원심 펌프의 성능 곡선을 나타낸 것이다. 각각의 곡선에 해당하는 명칭을 쓰시오. 자, 먼저 이쪽이 유량입니다. 그죠? 유량. 유량의 변화에 따라서, 자, 유량이 커지면 마찬가지로 어떻게 됩니까? 이 번 같은 경우 동력, 그죠? 동력. 동력도 그대로 증가를 조금 하죠. 그죠? 증가를 한다. 이렇게, 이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일 번 같은 경우는 양정. 양정은 높이죠. 높이. 물을 퍼올리는 높이입니다. 그죠? 높이. 근데 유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게 돼요? 그 높이는 낮아지게 되겠죠. 그죠? 네. 왜? 물의 무게가 증가하기 때문에. 물의 무게가 증가하기 때문에 높이는 점점점 떨어진다. 유량이 높을수록. 이런 개념이 됩니다. 삼 번은 효율 곡선. 유량이 많아질수록 효율이 좋아지다가, 그죠? 어느 순간 효율이 또 떨어지는 내용이 되겠죠. 그죠? 아, 이런 식으로. 이게 왜 그러냐면 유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양정이 줄어든다. 그럼 효율도 당연히 조금 떨어진다. 그런 개념으로 볼 수 있겠죠. 그죠? 예, 양정. 일 번은 양정이고요. 이 번은 어, 동력, 삼 번은 효율 곡선이 되겠습니다. 자, 칠 번 도시가스 사용시설의 배관 용접부는 모재의 종류에 따라 온도 이상에서 두께 이십오 밀리미터마다 한 시간마다 계산한 시간 이상 유지한다. 다음 모재의 종류에 따른 온도를 쓰시오. 자, 이 문제도 처음 나왔습니다. 이 문제는 처음 나왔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모재의 종류에 따른 온도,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육백 도짜리가 탄소강 크롬 함유한 강이고요. 크롬 함유, 예, 크롬이 들어간 거, 탄소강, 요거는 육백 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탄소강 육백 도. 그 다음에 전합금 성분이 십 퍼센트 이하인 합금강, 합금강일 때, 합금강일 때 육백팔십 도가 되겠고요. 펄라이트계 스테인레스강 칠백사십 도, 그죠? 그 다음에 마르텐사이트계 스테인레스강 칠백육십 도, 이 점 오 퍼센트 니켈강 또는 삼 점 오 퍼센트 니켈강은 육백 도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얘도 육백 도다. 그죠? 니켈, 크롬, 탄소강, 니켈 육백 도, 그죠? 나머지는 육백팔십, 칠백사십, 칠백육십. 자, 이렇게. 자, 이 문제는 처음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팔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내용을 보고 해당하는 압축기의 명칭을 쓰시오. 자, 먼저 첫 번째, 소음이 적다. 흡입과 토출이 연속적으로 일어난다. 입출구 밸브가 없으며 입출구 압력차가 적다. 최적 효율이 우수하다. 입출구 밸브가 없다. 가장 큰 특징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그죠? 연속적으로 일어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밸브 없다. 뭡니까? 스크롤 압축기. 스크롤 압축기. 그죠? 그 다음에 고속 회전하는 임펠러를 가지고 있다. 뭡니까? 원심식이죠. 그죠? 예, 원심식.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특징 봐두시면 되는데, 가장 핵심 되는 거 특징 한두 개 정도, 그죠? 예, 서징 발생하는 거, 이런 거 가장 큰 특징이다, 그죠? 예, 그런 식으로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 번에 최고 사용압력이 저압, 중압인 도시가스 시설에서 용적 일 세제곱미터 이상 십 세제곱미터 미만인 압력계 또는 자기압력 기록계의 기밀 유지 시간은 얼마인가? 자, 이것도 이제 보시면은 기밀 유지 시간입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최고 사용압력이 저압, 그죠? 중압, 저압, 중압인 아, 압력계 또는 아, 자기압력 기록계, 그죠? 압력계 또는 자기압력 기록계, 저압, 중압 일에서 십, 그죠? 일에서 십 뭡니까? 여기에 속하는 요 내용이다, 그죠? 이백사십 분이 되겠습니다. 이백사십 분. 자, 이 문제도 참, 어, 이걸 뭐 다 외울 수도 없고 참 골치 아픕니다, 그죠? 네. 그래서 어, 압력계 또는 자기압력 기록계, 저압, 중압, 고압, 그죠? 이거는 두 배니까, 그죠? 어, 저압, 중압에서 고압으로 넘어가는 거는 이십사 분, 이백사십 분, 사십팔 분, 사백팔십 분, 두 배입니다, 그죠? 예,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요거 정도 조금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 번에 메탄을 이용해 수소를 제조하는 다음 개질법의 명칭을 쓰시오. 자, 일 번. 일 번은 메탄 플러스 에이치 투 오, 물을 첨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씨오투와 수소, 아, 일산화탄소 씨오와 수소를 어, 생산해내는 겁니다. 수소를 제조하는데 물을 첨가했다. 뭡니까? 수증기 개질법이 되겠습니다. 수증기 개질법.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어, 메탄에다가 물을 첨가해서 수소를 제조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장단점 잠깐 참고해서 보시고, 두 번째 보시는 것처럼은 어, 메탄에다가 산소를 첨가하죠. 그래서 이거는 부분 산화 반응, 부분 산화 반응. 그래서 부분 산화 반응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두 가지 같이 들어갔습니다. 그죠? 두 가지, 일 번과 이 번이 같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건 오타가 아니고 두 개가 같이 들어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자열 개질 반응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열 개질, 개질 반응, 그죠? 그래서 요 세 가지 명칭 어떤 반응인지를 현재 설명하고 있고요. 반응식 참고해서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일 번에 공동주택 등의 압력 조정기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어, 다음의 경우에만 설치하도록 하고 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내용에서 괄호를 채우시오. 자, 공동주택 등에 공급되는 도시가스 압력이 중압 이상으로서 전체 세대수가 몇 세대 미만인 경우, 중압 이상일 경우, 중압 이상일 경우에는 백오십 세대 미만입니다. 그 다음에 공동주택 등에 공급되는 도시가스 압력이 저압일 경우에는 전체 세대수가 이백오십 세대 미만인 경우, 그죠? 백오십 세대, 이백오십 세대. 그래서 중압 이상일 땐 백오십 세대, 저압 이백오십 세대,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메탄이 주성분인 가스의 발열량이 만 이천이다. 발열량을 삼천육백으로 변경하여 공급하고자 한다. 이 경우 공기를 사용하여 희석이 가능한지 여부를 판단, 판정하시오. 자, 그래서 현재 메탄, 메탄 일 세제곱미터당 공기량을 먼저 계산하게 되면, 자, 지금 요 계산식에 의해서 계산하게 되면 이 점 삼삼이 되겠습니다. 그죠? 일 세제곱미터당, 일 세제곱미터당. 현재 메탄의 주성분인 가스의 발열량이 일 세제곱미터당 만 이천이고, 그 다음에 일 세제곱미터당 삼천육백으로 변경하고자 했다. 그죠? 변경하고자 한 겁니다. 그래서 나중 우리가 큐 투, 큐 투는 뭡니까? 삼천육백 변경하고자 한 거. 그 다음에 첫 번째 만 이천 발열량 큐 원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일 플러스 X 추가되는 공기량, 그죠? 공기를 사용해서 희석을 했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우리가 공기량 계산하게 되면 이 점 삼삼이 나온다. 그래서 메탄의 체적 비율, 체적 비율을 계산하게 되면 메탄 가스량 플러스 공기량, 그래서 메탄 일이 있고, 그죠? 일 세제곱미터니까 일에 플러스 이 점 삼삼, 그 다음에 메탄 가스량 동일하죠. 일, 일입니다. 그죠? 그랬을 때, 아, 공기량 우리가, 아, 체적, 메탄 체적 비율은 삼십 점 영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메탄의 폭발 범위가 우리가 오에서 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폭발 범위를 벗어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희석이 가능하다, 이렇게 우리가 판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이 문제도 한 번인가 뭐 나왔던 것 같은데 문제 자체는 뭐 그렇게 아주 뭐 흔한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자, 십삼 번에 수소경제 육성 및 수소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에서 규정하는 수소용품을 세 가지를 쓰시오. 자, 이것도 마찬가지 처음 나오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법규상 보게 되면 수소용품이란 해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가 뭐냐? 연료전지, 그래서 수소와 산소의 전기화학적 반응을 통해서 전기와 열을 생산하는 고정형 및 이동형 설비와 그 부대 설비를 우리가 연료전지라고 하고, 그 다음에 수전해 설비, 물의 전기분해에 의해서 그 물로부터 수소를 제조하는 설비, 그 다음에 수소 추출 설비, 도시가스 또는 액화석유가스 등으로부터 수소를 제조하는 설비다. 그죠? 그래서 수소의 용품이라 하면 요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요 세 가지. 또 처음 나오는 문제인데, 수소, 우리가 수소 뭐 같은 경우 좀 문제가 요새 뭐 사회적으로도 수소 연료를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그죠? 거기에 관한 법규나 이런 데에 대한 문제가 좀 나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 자체는 조금 외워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정압계 특성 중 다음에 제시하는 용어를 설명하시오. 정압기 특성 우리가 자주 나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사용 최대 차압, 메인 밸브에는 일 차 압력과 이 차 압력의 차압이 정압 성능에 영향을 주나 이것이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범위에서 최대로 되었을 때 차압을 말한다. 그죠? 그 다음에 작동 최소 차압, 일 차 압력과 이 차 압력 차압이 어느 정도 이상이 없을 때 파일럿 정압기는 작동할 수 없게 되며 이 최소값을 말한다. 그래서 이거는 뭐 외워두셔야 되죠. 예. 우리가 정특성, 동특성 나오는 거 있죠. 예, 그것도 물론 당연히 나오지만 이거는 이제 자주 안 나왔던 겁니다. 실제로는. 그죠? 용어 설명으로 했을 때는. 그렇지만 이제 이것도 참고적으로 봐주셔야 된다. 자, 산소 용기의 게이지 압력이 십 메가파스칼일 때 이십 도에서 사십 도로 온도가 변화될 때 용기 내부 절대 압력은 얼마인가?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보일샬 법칙에 의해서 계산하면 됩니다. 그죠? 근데 이제 최적 V는 없습니다. 그죠? V는 동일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V는 빼고 티원분의 피원. 자, 먼저 게이지 압력이 십 메가파스칼 일 대 이십 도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게 티원, 그죠? 이게 티원이고 이게 압력이니까 피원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사십 도, 이십 도에서 사십 도 이건 티투가 되고요. 현재 구하고자 하는 것은 얼마? 피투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피투를 구하는 계산식으로 보게 되면 피투는 십 점 칠구 나오는 숫자 그대로, 그죠? 예, 그래서 절대 압력으로 계산해라 이랬기 때문에 그 나오는 숫자 그대로 계산해 주시면 되겠다. 만약에 이제 뭐 게이지 압력으로 계산해라 그러면은 빼주면 되죠. 그죠? 예, 메가파스칼이니까, 그죠? 예, 빼, 빼서 우리가 대기압을 빼서 계산해 주시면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죠? 예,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